안녕하세요, 알파카입니다.
안녕하세요, 진돌입니다.
네, 저희가 오늘 좀 이슈가 되는 요즘에 일들이 있어가지고 그걸 좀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진짜 또 좋아하는 연예인분이 한 분 있어요.
혹시 저번에 말씀하셨던 한소희님?
네? 한소희님 말고 또 좋아하는 연예인이 있는데 저희 신사역에 가면 크로플 있어요.
많으시네요. 네.
크로플. 크로플이 엄청 떴던 가게가 하나 있는데 그 가게가 왜 떴냐면 이 연예인이 거기서 크로플 먹는 영상을 올려가지고 대박이 났거든요.
네.
이분의 크로플집으로 유명해가지고 그 크로플집이 한창 한 2년 전, 3년 전에는 막 몇 시간씩 기다려서 먹어야 되는 그런 맛집으로 되게 성장했던 그 정도로 이슈가 되게 되는 연예인 중 한 명이에요.
네.
그래서 이번에 또 그 연예인분께서 건물을 샀더라고요. 근데 보통 제가 뭐 연예인이 건물 샀다고 해서 잘 다루는 편은 아니잖아요. 근데 사실 이번에 좀 다뤄야 되는 이유가 생겼어요. 너무 아쉬워서.
뭔가요?
이거 왜 샀니?
아, 안타까우셨구나.
팬으로서 그냥 개인적인 생각, 이거는 왜냐면 누가 옳고 그르다라고 말하기는 어렵겠지만 개인적으로 생각으로는 좀 아쉬워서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건물을 매입하는데 성향에 따라 다 다를 수 있겠지만 그냥 예전에 한번 제가 솔라씨 건물 산 걸 한번 다룬 적이 있는데 그때 이어서 좀 아쉬운 마음이 있어가지고 또 그 겸사겸사 비슷한 지역에 건물을 또 샀던 분들이 여러분들이 있어요.
네.
그래서 그분 것들도 한번 저희 그냥 간단한 코멘트를 한번 남겨보려고. 최근에 가장 이슈가 됐던 연예인분 중 한 분이죠. 다비치 강민경 씨가 합정역에다 건물을 샀어요. 거주지는 한남더일이라고 하더라고요. 다비치 같은 경우는 뭐 그룹 자체가 워낙에 성공했고 잘 된 그룹이기 때문에 당연히 건물을 언젠가 사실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합정역에 샀더라고요. 이 건물을 매입을 했어요. 65억에. 합정역 육갑판에라는 거리가 있어요. 카페 골목이라고 하는데 합정역으로 내려가는 그 카페 골목 라인에 있는 이렇게 리모델링 해가지고 통임대가 들어가 있는 건물이고 한 65억에 한 1,800만 원 정도 나오는 건물이었어요. 뭐 수익용으로 사신 것 같긴 한데 처음엔 뭐 이태리 패션 회사에서 지금 통임대로 들어가 있는 건물이고요. 인근에 뭐 당인리 발전소가 발전이 되고 뭐가 되고 막 그래서 호재가 있다라고 얘기하는데 사실 당인리 발전소는 10년 전부터 계속 그 얘기가 계속 나왔던 지역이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게 뭐 큰 의미가 있나라는 생각이 들고 일반적인 수익용 건물을 사셨는데 사실 그 마포구에서 이쪽 라인이 평당 1억 5천 정도 받을 정도의 지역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뭐 차라리 1억 5천이면 오히려 강남권에도 좀 도전해볼 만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고 아쉬운 생각이 들더라고요. 한 대출 50억 정도 받아서 사셨으니까 50억 받았으면 요즘 이자 추세하면 4% 잡는다고 하면 2000 마이너스 한 달에 약 한 1,600만 원 정도 이자를 낼 거거든요. 1,600만 원 이자 내면 180만 원, 15억 투자해서 180만 원 나오는 수익용 건물을 샀다라고 생각하니까 좀 아쉽더라고요. 물론 이거를 혹자는 잘 샀다라고 판단할 수 있겠지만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좀 아쉬운 선택을 하지 않았나. 제가 뭐 예전에 다비치 노래 기억나는 거 있으세요?
파리파리.
Give me a call, baby, baby. 아무튼 그런 노래가 있고 다비치 노래 되게 좋았던 노래들이 많은데 아무튼 제가 팬의 입장에서 이거는 조금 아쉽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건물이 굉장히 유니크하고 이쁜데요. 여기에 반해서 사시지 않았을까 싶네요.
건물은 언제든지 바꿀 수 있습니다. 대신 로케이션은 바꿀 수가 없거든요. 근데 이제 지역 자체가 약간 이제 한번 떴다가 가라앉았다가 아직 부활하기 힘든 동네이기 때문에 약간 그런 면에 좀 아쉬움은 있는데, 그래도 이미 샀으니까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것도 잘 굴려가지고. 근데 떨어지진 않을 거예요. 많이 오르진 않더라도. 거기 이제 보면서 제가 또 다른 것도 한번 봐봤어요. 최근에 또 이분도 이슈가 된 분이죠. 악동뮤지션 이찬혁 씨가 건물을 작년에 매입했는데 2020년 9월, 한 2년 됐네요. 한 2년 전.
만 24세 때 무려 구매를 하셨네요.
그렇죠. 네, 대출 35억 받아서 2년 전에 샀던 사례인데, 이것도 이제 홍대에 샀으니까 한번 제가 코멘트를 좀 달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약평당 5천 정도의 땅을 사셨고 수익률 3.6%. 사실 2년 전이면 경기 정말 좋을 때였거든요. 어디에 사도 다 많이 오르는 지역에 사는 시기였는데 요 안에 이렇게 박혀있던 건물을 샀어요. 자료형 토지라고요, 소위 말해서. 사실 이거 보고 제가 사실 그때도 느꼈던 게 뭐냐면 잘못 샀다고. <laughs> 네.
보통 자료형 토지하면은 다들 꺼려하는 아닌데.
대신에 평당가가 좀 싸고 어느 정도 수익성이 나오니까 매입하신 것 같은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이건 좀 아쉬운 선택이었거든요.
네.
왜냐하면 이때 당시에 한 47억 정도의 다른 지역을 샀으면 2년 후죠. 지금 7, 80억짜리 다 돼 있어요. 근데 이거는 10억은 더 붙었을까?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많이 안 오르는 지역에 건물을 샀고, 이쪽 홍대 이쪽 라인이 오히려 코로나 때 더 타격을 받아서 2년 동안 가지고 있으면서 굉장히 좀 어려움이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좀 투자에 좀 아쉬운 느낌이 든다. 어차피 근데 사실 그래요. 이게 건물 투자라는 것도 그렇고 투자라는 게 첫 수를 배부를 수가 없잖아요. 처음에 조금 잘못 투자하더라도 다음번에는 이걸 반면교사 삼아서 조금 더 성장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혹시나 뭐 강민경 씨나 이찬혁 씨가 본다라고 하면 다음번에는 잘 투자하셨으면 좋겠다. 아니면 저희 말고도 굉장히 잘하고 있는 다른 관련 유튜브들 많이 보시면서 조금 더 잘 투자를 하시는 방법을 찾으면 어떨까. 근데 물론 그분들이 산 게 떨어지거나 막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하기는 어려워요. 다만 이거보다 조금 더 좋은 선택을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지 않았나.
선택지가 있었다.
그렇죠.
네.
또 이제 마포구에 또 재밌는 거 투자가 사례가 하나 있더라고요. 임영웅 님이 샀던 건데 회사 명의로 매입을 했다라고 나오는데, 제가 알기로는 그 물고기 뮤직이 임영웅 씨의 개인 소속사거든요. 혼자만 있는 소속사로 알고 있는데 뭐 지분구조나 뭐 회사 상황이 어떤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임영웅 씨가 관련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자기 직접 사옥을 위해서 매입을 하셨고, 근데 임영웅 님께서 진짜 대단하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뭐 전국 투어 콘서트도 하고 계시는데 아직도 레슨을 엄청나게 열심히 받으시고, 지금 뭐 우리나라에서 판매량이나 콘서트는 지인도 구하기 힘들 정도로 그렇게 핫한 분이에요. 그렇게 하시는데 어디서 과시 안 하고 굉장히 담백하고 깔끔하게 잘 하고 있다라는 제 측근한테 얘기를 좀 들어봤는데 참 되게 멋있더라고요.
멋있네요.
그래서 자기 관리도 완벽하시고 철저하신 분이기 때문에 투자용으로 샀다라고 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 제 생각에는 뭐 이제 자기 사옥을 쓰기 위해서 매입을 하신 것 같아요.
네.
사실 이거는 잘 샀다 못 샀다라고 말하기 어려운 게 사옥을 위해서 샀기 때문에 그냥 사용하는 목적이 좋다라고 하면 그게 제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뭐 사실 제가 이렇게 맨날 말해봤자 의미가 없어요. 오늘 뭐 잘 샀다 못 샀다 평가할 의미가 없는 게 연예인 걱정은 할 필요 없습니다. 특히 저 이렇게 건물 살 정도의 연예인분들은 여기서 수익이 좀 떨어지더라도 다른 쪽에서 충분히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연예인 걱정하는 건 좀 오지랖이고요. 제 걱정이나 하면서 저는 다시 돈을 벌러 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laughs> 잠시만.
네.
아니 근데 연예인분들은 일반인분들보다 대출이 훨씬 잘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거는 아니에요.
연예인들이 대출이 많이 나오는 이유가 하나 있어요. 종합소득세를 많이 내서 그래요. 소득금액에 따라서 나뉘어요. 은행에서 신용을 어떻게 해주느냐. 예를 들어가지고 제가 친한 연예인분이 있는데 음원 수익이 진짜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은행에서 물어봤더니 음원 수익은 연금이다. 그래서 안정적인 꾸준한 수익이기 때문에 은행에서 신용평가가 높게 나올 수밖에 없다. 그래서 대출이 잘 나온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뭔가 고정적이고 안정적인 수익을 꾸준하게 내는 사람들은 은행에서 대출을 잘 해줄 수밖에 없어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연예인 세금 많이 내요. 뭐 최근에 시아준수 씨가 소득세를 10억을 냈다 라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근데 사실 10억이 아니라 번 돈은 3, 40억 벌었을 거예요. 거기서 뭐 이런저런 거 비용 처리하고 10억 내셨을 텐데 사실 그렇게 세금을 많이 내는 분 같은 경우 대출이 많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당연히 은행에서 평가가 좋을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뭐 연예인이라서 많이 나온다라고 하는 것보다도 그분이 하는 사업체, 왜냐면 연예인도 개인 사업자잖아요. 개인 사업자 같은 경우 원래 소득 금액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은행에서 신용담보가 올라가기 때문에 대출이 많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예를 들어가지고 똑같이 1년에 10억을 번 사람이 있고 5억을 번 사람이 있으면 10억을 번 사람은 대출을 더 많이 해주겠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 원래 일반적인 대출 자체가 부동산에서 나오는 담보대출 플러스 신용이 들어가는데 그 신용은 사람마다 다른 거죠. 그래서 연예인들이라고 해서 잘 나오는 게 아니라 연예인 중에서도 돈을 많이 버는 연예인한테 잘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누구한테 특정스럽게 뭐 은행에서 대출을 더 잘해준다 라는 것보다도 그 사람이 그만한 뭐 신용적인 평가가 좋기 때문에 그걸 통해 가지고 대출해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오늘 뭐 이렇게 저희가 연예인 분들에 대해서 좀 이렇게 간략하게 얘기해 드렸는데 굉장히 그냥 개인적인 사견이니까 재밌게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